졸업하고 나서 그냥 계속 다른 일을 했었어요.
응,
뭐 사무직도 했다가 뭐 또 했다가 뭐.
응, 응. 그럼 매, 맨날 그래야 돼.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앉으세요.
네.
<laughs> 이쁘게 생겼네. <laughs> 이름이 뭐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나이가? 지금 어, 직장 그 직장 다닌 지가 오래됐어요?
네.
지금 다니는 곳이요?
응.
아니요, 지금 한 이제 육, 칠 개월?
육, 칠 개월 됐어요.
음.
또 옮길 생각은 안 했나?
옮길 생각이라기보다는 뭐 오래 다닐 수도 있을까 싶어요.
음, 원래 본인이 한 직업을 가지면 오래 있지를 못해.
네.
네, 맞아요.
어, 직장은 계속 바꿔야 돼. 어. 타의에 의해서든 본인 의사에 의해서든 직장은 계속 바뀌는 수준이라.
네.
지금 하는 일이 뭐예요?
지금은 피부과 다니고 있어요.
피부가 건조한 편이야?
어, 건조한 편이에요.
그래서 피부과 갔나?
<laughs> 아니요, 아니요.
<laughs> 본인은 피부가 건강에 피부가 많이 건조한 편이야.
네.
음, 맞아요.
어, 그리고 위장하고 건강은 당뇨를 조심해야 돼.
음,
남자친구 있어요?
네, 있어요.
얼마 됐어요? 이름이?
지금 한 사 년 됐고 이름은 동갑이에요.
응. 이 사람도 직장에 이동 변동수가 들었어. 이 사람도.
지금 그 자동차 정비 이제 제가 기술이라도 있어야겠다 그렇게 시켜가지고 이제 그걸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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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그것도 괜찮아.
네.
그 자동차 정비하는 것도.
아, 그래요?
이 사람하고.
근데 필기를 한번 봤는데 떨어졌어요.
어,
그래갖고 이제 제가 이제 이제 곧 또 봐요, 이월에.
응, 응.
그래갖고 그걸 이제 그 필기를 필기 필기도 음, 결국은 근데 될까요?
한 두세 번은 떨어져야 되겠다. 어, 어, 어. 하면은 되지. 되는데 한 두세 번은 떨어져야 다 쉬운 운이 없다. 시험 운이 없다 나온다.
음, 에, 네.
이 자동차 정비하는 일은 괜찮아. 이 사람한테 잘 맞아.
아, 네.
기계를 만지는 일을, 쇠를 다루는 일은 잘 맞다. 이런다. 어, 그렇구나.
음,
뭐가 궁금해요?
저는 일단 직장 쪽으로 제일 궁금했던 게 이제 제가 피부 미용과 나와가지고 피부과에 간 거거든요.
응, 응,
근데 피부과도 이제 거의 처음 들어간 거고 졸업하고 나서 그냥 계속 다른 일을 했었어요.
응, 응,
뭐 사무직도 했다가 뭐 또 했다가 뭐 <laughs> 공장도 들어가 가, 가봤다가 근데 거의 일 년을 넘게 한 못하겠어요.
응, 응. 그럼 매, 맨날 그래야 돼. 어, 어. 음, 못하지. 어, 직장에게 한 군데 오래 있는 성격 자체가 안 돼.
네, 육 개, 네.
역마살이 있어서 계속 본인은 돌아다녀야 돼. 직장은 또 바꾼다 소리 나온다.
진짜요?
어, 이게 지금 잖아. 삼십 대까지는 어쩔 수 없다 본인이.
아, 진짜요?
어. 결혼도 근데 너 결혼은 본인이 일찍 하면 안 돼.
결혼은 일찍 할 생각 없어요.
어, 결혼을 일찍 하지 말고 결혼은 늦게 해.
제가 이런 직장 남 밑에서 일하고 이런 게 조금 별로 안 맞는 것 같아서 그냥 제 거를 하고 싶은데 그게 기술 쪽으로 뭘 배워서 할- 해야 될지 아니면은 뭐 장사 같은 걸 하는 게 맞을지.
응. 어. 어차피 자기 사업이잖아, 그지?
예.
본인은 뭐 커피, 카페 이런 거 있잖아.
음, 예. 예.
어, 이런 것도 맞고 옷도 맞아, 옷 장사도. 어.
음.
제가 근데 미용 쪽으로 나왔는데 미용 쪽으로는 안 맞나요?
미용?
예.
어, 미용도 미용도 안 맞는 건 아니야. 안 맞는데 안 맞는 건 아닌데 본인이 있잖아.
예.
하면은 이 장사를 지금도 시작을 해서는 안 돼. 또 얼마 뭐는 막 이거 지겨워서 못 한다고 때려치워. 그러니까 그런 그런 땜을 갖다가 서른 삼십 대까지는 좀 하고 장사를 늦게 시작을 해.
음, 음.
아, 조금 더 있다가요.
어. 아직은 그런 때가 아니야. 꿈, 꿈을 꾸면 잘 맞지 않나?
꿈이요. 아, 근데 꿈을 진짜 많이 꾸는데 꿈을 안 꾸는 날이 없는 것 같아요.
응, 응, 응,
근데 뭐 좀 그런 예지몽 같은 거 꿀 때도 있고 그냥 뭐 그냥 헛꿈 개꿈 맨날 그냥 맨날 꿔요.
응, 응, 응. 그래서 본인도 이런 가물이 많단 말이야.
예.
나처럼 이런 가물이. 그래도 무당된다 이런 건 아닌데 이런 가물이 많단 말이야.
예. 예예예.
그래서 결혼도 늦게 하게 돼, 하는 게 낫고 직장도 그래서 변동 이렇게 우여곡절이 많으면서 지나가라 이렇게 하는 거야.
삼십 대 후에는 좀 괜찮을까요?
응. 삼십 대 중반에서 후반 그 사이 돼가 결혼을 해. 사업도 역시 마찬가지고.
음.
결혼은 근데 잘 가겠다, 야.
진짜요?
어, 시집은 잘 가겠어. 근데 본인도 어, 자수성가해서 살아야 되는 팔자야.
음.
자수성가해서 내가 벌어서 어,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근데 너무 게으르다. 부지런해야지. 직장만 직장 바꾸는 데만 부지런하네. 어?
<laughs>
어? 물어볼 거 있으면 물어봐요.
그냥 지금 남자친구랑 이제 제가 같이 살고 있거든요.
응, 응,
근데 뭔가 남자친구도 하는 일이 잘 안 되고 저도 맨날 뭐 직장을 꾸준히 못 다니고 그래갖고 뭔가 안 맞아서 그런 건지.
응. 내가 살지 마라 하면 지금 안 살 거가.
아, 그건 아니지.
어, 그건 알지?
<laughs> 네.
어, 근데 이렇게 지내는 것도, 어, 결혼, 결혼은 안 돼.
예.
이렇게 그냥 이렇게 지내가 그냥 흘려보내야 돼. 몇 사람을 흘려보내야지만 니인데 똑바로 제대로 된 사람이 나타나는 거야. 네 사주의 팔자에, 최소한 팔자에 몇 명의 사람을 거쳐가야 돼.
예. 네.
그리고 또 이제 거- 궁금한 게 그 아빠랑 이제 할머니가 친할머니가 이제 아빠랑 뭐 그냥 뭐 직장 조금 한 일 년 정도 다니다가 아빠랑 같이 가게를 차려서 뭐 같이 해봐라 뭐 요런 그거 그렇게 하는 건 괜찮아요.
응, 응, 응. 아버지랑 너랑 같이 장사를 해보라고?
예.
무슨 아버지가
그냥 만약에 아, 뭐 식당을 한다 치면 거기서 뭐 제가 같이 뭐 홀을 본다든가 이런 식으로.
네.
개코나 네가 어떻게 붙어 있겠다. 못 붙어 있는데.
<laughs> 안 될까요?
안 된다. 처음에는 뭐 신나갖고 있잖아 막 어?
예.
저기 에너지 넘쳐가 시작을 해. 좀 있어 봐봐라. 내 노상 싸운다 소리 나온다 아버지하고. 못 있어.
음.
그리고 어 원래
예.
네.
부모인 데서 떨어져가 나와서 살아야 돼. 다른 거 궁금한 거 물어봐요.
반영구 같은 거는 혹시 저한테 어떨까요?
미용?
네.
음, 미용 쪽도 괜찮아.
그것도 괜찮을까요?
남을 꾸며주는 거 이런 거 화려한 직업이 본인한테는 잘 맞다. 화려한 직업. 그러니까 그것도 괜찮다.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 씨가 또 그 다니고 있는 그 회사가 그래서 좀 큰 공장 회사인데 거기에서 이제 지금 계약직이긴 한데 그래도 그냥 이렇게 돈도 괜찮고 잘 다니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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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그 회사를 꾸준히 다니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기술을
기술을 배워갖고 이 사람도 좀 있으면은 이 사람도 나중에 기술 배우잖아. 지, 그 지가 차린다 소리 한다. 그땐 그때 운을 봐야 되겠지.
음,
그때 해가 그 나이가 되면 그때 운을 보고 이야기를 해야 되지 않겠나. 근데 이 사람 자체도 이 사람 자체도 사주팔자에 돈이 없는 건 아니야.
네,
근데 어, 초년에는 고생을 많이 해라.
음,
어, 초년에는 고생을 많이 해라 하고 부모독이 그렇게 많다 소리가 안 나와.
네,
자수성가해야 되는 팔자다. 초년에만 고생하고 나면 중년 그래도 다른 사람들보다는 빨리 일어나는 편이다.
네.
그렇게 알고 다른 거는 궁금한 거는 전화로.
<laughs> 예, 알겠습니다.
다시. 어, 알았어요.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